성장 과정. 이 성장 과정이 뭘 보려고 하는 질문일까? 그걸 아나?
인성? 보는 거 아닐까요?
너무 포괄적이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.
어, 그 사람 그 성격을 알아내서
성격. 딱 지나가면서 어떤 사람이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데 어떤 옷을 입고 액세서리는 뭐 달고 지금 이 시간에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다닌다? 그럼 저 사람의 성격은 뭐겠다. 어떤 옷을 입고 어떤 가방을 들고 있는데 아, 저 사람 성격은 저렇다. 옷을 입었는데 모자를 입고 있는 옷, 체형, 뭐 헤어스타일, 얼굴의 표정, 그 다음에 뭐 손톱, 들고 있는 휴대폰, 입은 옷, 이걸 딱 보면 이 사람의 성격이 보여. 경험을 많이 하면 보여. 보여, 정말. 그래서 딱 보고, 아, 쟤 괜찮다. 아, 저건 아닌데. 이런 게 이제 느껴지는 거지. 눈에 보여지는 것만 갖고 성격을 판단했을 때 괜찮다라는 느낌 받는 케이스가 한 달에 한 명 정도 있어. 뭐, 남자든 여자든. 근데 거꾸로, 아, 이건 아닌데 싶은, 어, 아, 정말 얘는 아니다 싶은 뭐 이런 케이스가 거의 하루에 한두 번씩은 보아. 이게 이해가 돼?
그냥 첫인상만 보고, 보고
그 사람의 성격이 보인다는 거지. 그게 얼굴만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상황, 몸짓, 행동, 자세, 옷, 액세서리 다 보고 얘기하는 거야.
저는 모르겠어요.
아니, 당연히 모르지. 어. 근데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고 겪어본 사람들은 아는 거지. 지금 이 상황에서 이런 헤어스타일을 하고 이런 옷을 입었는데 어떤 자세를 하고 있느냐. 보면 그 사람 성격이 보이는 거야. 나의 이상형을 표현하라 그러면 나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눈에 보이는 가시적 조건으로 다 표현할 수 있어. 뭐 머리 색깔, 길이, 헤어스타일, 화장의 정도, 피부, 어떤 옷을 입고 액세서리는 뭘 하고 신발은 뭘 신고 양말까지 다. 이걸 다 설명이 가능한 거야. 그, 이제 그거가 이게 뭐냐면 외모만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상황에서 이런 헤어스타일에 이런 옷을 입었다면 이 사람 성격은 이럴 것이다 라는 게 보이니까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. 근데 이게 진짜로 가능해. 면접관들은 그게 가능하다라는 거야. 물론 면접 자리에 온 뭐 거의 대부분 똑같은 정장을 입고 오니까 뭐 다 거기서 거기니까 뭘 어떻게 판단을 하겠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아니야. 표정 보고 헤어스타일 보고 같은 옷이라도 어떻게 입었는지를 보면 또 다르거든 이게. 심지어 똑같은 유니폼을 입혀놔도 달라 군대에서. 아닌지 모르겠지만 군대에서는 다 같은 옷이잖아. 근데 입은 모습이 달라.
음,
캐리어 끌고 이렇게 가는 모습을 이렇게 딱 보면 저 보여. 다 달라. 같은 치마를 입어도 길이, 상태 다 다르고 입고 있는 형식이 달라. 거의 똑같이 하려고 가- 굉장히 많이 노력하는 기업이거든. 대한항공 정도면. 그런데도 미세한 차이가 난단 말이야. 거기에서 그 사람 성격이 보여. 보여. 근데 딱 봐서 어, 쟤 위험한데 싶은 그런 애들도 있어. 대한항공 승무원 중에. 가끔 보여. 근데 거기에 대화까지 해보면 더 많이 많이 알 수 있겠잖아.
음.
음. 지금 이제 모르니까 약간 오 분만 대화를 해보고 어떤 사람인 것 같다라는 걸 한번
어, 선생님, 저도 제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는데 남을 어떻게 알아요?
아 기다려봐. 얘기를 해, 해볼게. 맞고 틀리는 게 아니야.
그 느낌이잖아요.
어? 그래. 그러니까
저도 저를 모른다니까요.
너는 모르지만 상대는 알 수 있어. 해보라고. 어떤 성격일 것 같다. 그게 니네가 면접관의 시선을 약간이라도 간접 체험해보는 거야. 면접관은 안 물어보고 판단해버려. 억울하지 않니?
아니, 그분들은 업이 그거잖아요. 네.
그런데 봐봐. 내가 얘기를 하는 게, 내가 얘기를 하는 게 이거야. 너의 원래 성향이나 성격은 그렇지 않은데 실수한 거지.
네.
잘못 배워서. 뭐 어딜 때 뭘 어떻게 해야 된다라더라. 뭘 해갖고 진짜 자기 모습이 아닌데 그렇게 잘못 입고 가서 질문도 못 받아보고 끝나버리는 케이스.
음, 그럴 수 있죠.
억울하잖아, 그럼. 어우씨, 나한테 질문도 안 해보고 나 탈락이야? 억울하잖아.
음, 그것도 실력인데 어떡해.
그러니까 내가 이걸 하자는 거야.
근데 면접관들 관상 막 본다고 하던데.
그 관상이라는 말이 그거야.
아,
진짜 관상을 보는 게 아니라 얼굴에서 나타나는 이미지를 보는 거지.
아, 관상도 본단 말이었어요?
관상가 옆에 두고 본다는 기업도 있더라고요.
예전에 많았어.
아, 진짜요?
예전에는 유명했어요. 삼성, 대, 대우. 지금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게 처음 만나서 아직은 낯선 관계인데 내가 어떤 이야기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결과적으로 오 분 딱 대화하고 아, 지금까지 내가 들은 내용으로는 이런 캐릭터 같아 라고 딱 얘기를 해주면 아, 이게 이런 느낌을 줄 수 있구나 라고 서로 알 수 있는 거 계기가 돼요. 실제 내가 그렇고 말고를 떠나서.
좋아하는 스포츠가 있어요?
좋아하는 스포츠 축구 좋아했고,
아, 어디까지 해봤어요? 축구요? 음. 그럼 위아래로 다 친해요?
어, 친해요. 돈독해요.
본인 생각이에요? 아니면 셋 다의 생각이에요?
아, 오피셜이에요.
아, 오케이. 아, 저
그런 질문하면 어떤 캐릭터인지 분석이 돼?
어떤 캐릭터인지.
그럼 반대 질문도 해야지. 얘네들은
느낌은 오는데? 그러니까, 그러니까 말로 표현을 못하는데 느낌은 오거든요?
캐릭터 나와? 분석돼?
분석은 되는데.
음, 얘기해봐. 어떤, 요 지금까지 나눈 대만, 대화만으로 느껴지는.
내성적이고, 일단 내성적이고.
음.
근데,
막 계속 알바하고 근데 그런 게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했었고 그다음에.
어, 고등학생인데 알바를 했어? 그럼 그거를 이제 결과론적으로 지금 하고 싶은 게 많구나라고 얘기하지만 나는 또 다르게 생각해. 어, 고등학생인데 공부를 보통은 할 텐데 어떻게 알바를 그렇게 많이 했지? 그래서 아까 물어보는데 돈을 벌어서 뭘 하고 싶은 게 많았대. 오케이. 그래서 알바하는 건 괜찮은데 알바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쉽지 않거든.
음,
또 상황이 된다 하더라도 그렇게까지 알바를 해? 보통은 하고 싶은 게 많다 그러면 좋은 돈을 고등학생이 벌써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좋은 대학 가서 취업해서 좋은 직장 들어가서 돈 벌어서 하고 싶은 거 해야지? 이게 일반적인 생각인데 고등학생 때 벌써 아까 자영업 얘기를 하고 있고 돈을 알바를 벌어갖고 그 돈 벌어갖고 내가 뭘 해야지?
음,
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보통 또래에서 고등학생이 그 생각하기 쉽지 않잖아. 그럼 이전에 뭔가 다른 경험을 했다는 뜻이거든. 지금 내가 누굴 만나서 어떤 회사에서 무슨 경험을 하느냐가 그 다음 직장을 결정한다 그랬잖아. 또 만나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아, 이 사람보단 이 사람이 더 중요해. 혹은 이 공부보다 이게 더 중요해 라고 본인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내 삶이 달라져 버리는 거야. 내가 주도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이 또 있지만 나랑 상관없이 주변 환경이 뭐 예를 들면 가족한테 무슨 일이 있거나 갑자기 회사가 망해버렸거나 뭐 회사에서 내가 잘렸거나 내 의지랑 상관없이 그런 일이 또 일어날 수도 있거든. 그런 상황 안에서도 뭐 일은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니까 인생이라는 게. 그런 상황에서도 아 그래도 난 이게 중요해 라고 하는 어떤 자기 주관이나 가치관이 확실하다면 흔들리지 않고 자기 길을 갈 수 있는데 그게 없으면 휘청휘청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지. 근데 십 대 시절에 고등학생 때 이런 경험들을 했다라는 이야기는 이전에 벌써 경험치가 다른 사람들과는 달랐을 거다. 그리고 이런 애가 왜 우리 회사에 지원했지? 이해가 안 돼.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느냐? 그냥 대기업이니까 들어가려고 하는구나. 돈 벌려고 하는구나. 이런 생각이 딱 결론이 나는 거야. 그러면 안 뽑아. 구체적으로 표현을 해줘야 되는 거지. 아까 그런 얘기 나왔잖아. 카톡으로 누굴 만난다. 뭐 카톡으로 뭐 한동안 연락 안 하던 사람들 갑자기 연락했어. 그러면 굳이 얘가 나한테 왜 연락하지 카톡으로? 이 정도 생각이 들면 그 사람 못 만나지.
음.
그지? 근데 아무리 오랜만에 연락을 했어도 거기에 내가 너한테 연락한 이유, 그리고 내가 너를 만나고자 하는 이유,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이 다 되어 있다면 뭐 몇 년 만에 연락했어도 반갑게 볼 수도 있는 거야. 일상생활에서, 일상생활에서 하고 싶은 거는 좀 적게 하고 해야 하는 것들을 좀 해. 그래야 할 나이니까 지금.
그러다 보면 나중엔 그 해야 하는 것들이 하고 싶은 거랑 겹쳐져. 즐겁지. 그럼 내가 하고 있는 모든 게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 돼. 집안에서든 밖에서든 다. 그러면 스트레스 받을 이유가 없잖아. 다 재밌으니까. 응? 면접관한테 주는 글 같진 않아. 굳이 면접관한테 이런 얘기까지 싶을 정도로. 면접관이 동년배가 아니고 경험이 많은 사람인데, 응? 어린 시절에 이런 일이 이렇게 있었습니다만 얘기해도 다 알고, 그 정도만 해서 가능한 많은 이벤트를 여기다 써주는 게 제일 좋고, 또 하나 위험한 건 뭐가 있냐면 본인이 본인 캐릭터를 정의를 해버렸어요. 여기에. 난 이렇고 이렇고 이렇다. 면접관 입장에서 볼 땐 오히려 신뢰도를 뚝 떨어뜨리는 거지.
음,
그게 아니라 전 어릴 때 이런 환경에서 이렇게 컸습니다. 그래서 뭘 배웠고 워킹홀리데이 갔다 왔습니다. 일 년 갔다 왔습니다. 그러면 뭐 딱히 와닿는 건 별로 없는데 보통 다 놀다 오거든. 본인은 뭐 거기서 일 년 고생했습니다라고 말은 하지만 면접관 입장에서 볼 때는 그거 아니야. 그냥 일 년 놀고 온 거야. 말은 영어 공부한다고 가는데 영어도 아니고.
면접관 세네.
어. 면접관 입장에서 생각해야 돼. 근데 거기다 면접, 뭐 워킹홀리데이를 이만큼 뭘 이도 저도 않고 너는, 너, 너는 이제 단점이 그래. 이렇게 딱 선으로 긋질 못해.
아, 그, 음, 그, 그건 알아요. 근데,
그걸 조금씩은 그을 수 있어야 돼. 특히 뭐 너랑 뭐 사적으로 좀 친해서 선을 뚜렷하게 긋기가 싫은 사람이다 그러면 뭐 그럴 수는 있는데, 네 사수 같으면 그어야 되는 사람 아니야.
네. 구워야죠, 이제.
근데 그어야 되는 사람한테도 안 긋고 있으니까 더 일이 꼬이는 거야 지금. 그것도 필요해. 너한테는 어려울 텐데 해야 돼. 그래야 일을 더 크게 안 만들어. 그리고 말도 안 되는 또 누명을 네가 쓸 수도 있고 나중에 책임 추궁까지 너한테 올 수 있어. 네가 확실한 의사표현을 안 해서.
어,
야, 그러면 그때 네가 안 된다고 얘기했어야지. 그리고 네 사수가 얘기를 해버리면 그 위에서는 네 잘못이라고 하지 이제.
음,
들을 수 있는 자리에서 한마디 또 얘기해서 공식적으로 내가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발표를 해놔야 되는 거지. 그게 증거야. 그거 없이 너희 둘이 뭐 사바사바 하다가 일이 안 됐어 그러면 다 내가 뒤집어 써.
예?
아, 지금 꼴등이 하나 시켰는데 제가 못해서 그렇다고 뭐 이렇게 얘기한다고 뒤에 가서. 있는 자리에서는 그런 얘기 안 하겠지.
음,
너 없는 자리에 가서 그렇게 얘기를 해서 결국 다 결국은 내가 원하는 걸 얻지 못하고 그냥 기분도 상하고 돈은 돈 들었어 이런 사람들도 많아. 물건 살 때. 근데 누구는 돈도 할인받고 서비스 돈도 받고 기분도 좋고 이렇게 돈 쓰는 사람도 있거든. 그게 업무, 업무 처리할 때도 똑같아.
내가 해야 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어휴, 사수가 해주겠대. 이런 경우도 있지만 거꾸로 사수의 일을 내가 덤탱이 쓰고 일 못했다고. 난 고생은 고생대로 다 하고 나서 일 못했다고 욕까지 먹어 나중에. 그런 일을 만들면 안 되거든. 네가 그 선을 못 그으면 그렇게 돼. 그래서 중요한 거야. 이건 네 업무고 이건 내 업무고. 그걸 둘만 있는 자리에서 그냥 암암리에 그냥 해갖고는 결국은 내가 다 덤탱이를 쓰길 수밖에 없어. 왜냐면 내 말을 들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. 다 사수 말을 듣지. 그때 이렇게 했다고 얘기를 해버리면 아무도 나를 못 믿, 안 믿지. 그러면 그래서 공식적인 자리에서 얘기를 하라는 거야. 이렇게. 야, 너 지금 뭐 하고 있냐? 물어보면, 아, 지금 내가 사수가 시킨 게 있어. 그거 뭐 이거 하고 있다고 그러면, 그걸 네가 왜 해? 이런 얘기가 나오게 만들어야지. 특히 아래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자꾸 티내야 돼. 내려갈수록이 아니지. 아래에 있을 때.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티가 안 나야 되는 거고. 몰래 몰래 해야 이게 이제 정치까지 연결이 돼, 이거는. 그때쯤 올라가면, 경력자쯤 올라가면 내가 한 일을 내 위에 사람이 한 것처럼 말해야 되거든, 그때는. 음. 그럼 어릴 때 이 자소서 쓰는 것도 똑같아. 저 이것도 있고요, 이것도 있고요, 이것도 있고요, 막 하는 정도까지만 얘기를 해야 되는데, 이건 이거 지금 여기에 쓴 이 자소서는 한 고등학생이 쓴 자소서 정도 되는 거야. 뭐 미주알 고주알 다 써서 자랑하듯이. 그게 아니라, 자, 여기에서 저 이거 했습니다. 야, 너 업무 보고 해봐. 오늘 뭐 했어? 그럼, 아, 오전에 뭐 했고요, 오후에 뭐 했고요. 두 마디 하면 다 알지. 선배들은 다 알잖아. 농땡이 쪘구나, 뭐 중간에 쉬면서 좀 했구나. 다, 그것도 다 아는 거고. 근데 그것도 모르는 생, 생초차 막내 때는, 아, 이것도 하고, 이것도 하고, 이것도, 이것도, 이거, 이거 다 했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하지. 이게 좀 그렇게 썼거든. <laughs> 그러니까 조금 더 큰 면접관이 보여주는 거죠. 이제 회사로 따지면 이제 부장님, 차장님, 뭐 이렇게 윗사람, 이 업계에서 좀 경력 좀 있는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건데, 아, 컴퓨터 프로그램 뭐 깔, 뭐 깔았고요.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뭐 했고요. 오전에는 이거, 오후에는 이거. 다 알아.